하나마이크론이 요즘 신고가 내고 있어요. 52주 신고가를 내고 있어서 요즘 기관들이 요 종목을, 증권사들이 요 종목을 좀 최우선 탑픽으로 꼽는 그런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마이크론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장중 핫 종목이네요. 자, 들어오셔가지고요. 카페에서 067310 치시면 됩니다. 하나마이크론, 저는 이 종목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 자, 일단 자본금 240억이고요. 이 종목은 전에는 메모리, 삼성전자의 패키징 테스트, 그래서 우리가 메모리하고 비메모리하고는요 좀 다릅니다. 그래서 두산, 테스나 이런 회사들은 LB세미콘 이런 데는 이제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이미지 센서라든지 PMIC power management system이라든지 이런 비메모리 반도체의 테스트, 그다음 패키징 이런 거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쪽은 돈이 되는데 메모리는 참 돈이 안 됩니다. 요건 또 자동화가 잘 안 돼가지고 인건비 비중도 들어가고요. 또 그 금값이 영향을 좀 많이 받습니다. 이게 패키징 하는데 금이 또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메모리 쪽에 패키징 테스트 회사들은 여러분께 잘 얘기를 안 해드리죠. SAP 반도체가 대표적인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이 회사는 이제 비메모리 쪽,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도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런 부분들, 테스트 패키징 부분을 자꾸 외주를 주고 있기 때문에 네, 사람 손이 많이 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처럼 고임금을 주고 패키징 테스트 한다. 이건 조금 넌센스입니다. 외주를 많이 주다 보니까 야, 하나 마이크론 너도 준비해! 이래가지고 이제는 네, 비메모리 비중이 꽤 되네요. 메모리만큼 되네요. 이런 거에 상당히 긍정적이죠. 그 다음에 베트남에 대규모 투자를 해서 이제부터 베트남의 성과가 날 거고, 이 회사가 제일 제가 좀 불편하게 생각하는 게 브라질입니다. 브라질에다가 네, 비중이 좀 크죠. 제가 보면 브라질이 맨날 정정이 불안하잖아요. 지금도 브라질의 그 룰라 대통령이 좌파 정권이라서 경제정책이 국유화했다면 정신없죠. 그러다 보니까 헤알화, 브라질의 헤알화가 네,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이 헤알화의 변동에 따라서 실적에 미치는 영향이 커서 저는 이 부분을 되게 싫어합니다. 이런 변수가 있는 거를. 근데 자회사 하나머티리얼즈가 자회사예요. 그래서 요게 장점이죠. 잘 키운 자식이 하나 있죠. 하나머티리얼즈라는 그리고 브라질은 자식으로 치면 말썽꾸러기 자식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1분기는 매출이 감소했다. 지금 메모리는 당연히 2분기도 감소하겠죠. 삼성이 웨이퍼 투입을 줄입니까? 당연히 패키징 할 것도 줄겠죠. 테스트도. 네, 대신에 베트남의 공장이 본격 가동하면서 네, 베트남이 이번에 많이 늘었죠. 1분기에. 그래서 베트남이 긍정적인 요소고 지금 본업은 조금 우매기주고 분위기입니다. 브라질은 글쎄요고요. 하나머티리얼즈도 2분기까지는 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1분기 실적은 좀 많이 안 좋아졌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회사가 국내 법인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항상 브라질 이 HT 마이크론부터 해가지고 여기는 항상 브라질에 매년 지원하고 상각하고 그 짓을 반복하고 있어요. 밑빠진 독에 물 붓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청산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래서 이 회사가 그때 부각됐던 게 하나 SK 하이닉스하고 전에는 지금까지는 삼성 것만 물량을 받았었는데요. 이제 SK 하이닉스 것도 받으면서 SK 하이닉스는 외주를 좀 안 주는 정책을 취했어요. 근데 이제는 마찬가지겠죠. 삼성이나 마찬가지로 네, 아주 기술력이 필요한 패키징 이런 건 자체적으로 하지만 이제 하이닉스도 외주를 주는, 그래서 이게 베트남 공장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디램이나 낸드 이런 거 테스트 패키징 하는 거는 큰 돈은 안 된다. 어쨌거나 베트남 공장이 지금 활발해지고 있다는 거 다행이고요. 그래서 긍정적인 측면은 비메모리 반도체도 한다. 메모리에 치중돼 있다가 여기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그 다음에 그동안에 좀 모바일 향해 치중되어 있었는데 비모바일로 확대되고 있다. 이런 것도 긍정적이죠. 그래서 이런 측면 전체적으로는 좀 브라질이라는 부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긍정적인 쪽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 회사가. 대신에 차입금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전에는 저는 이 차입금 때문에 하나머티리얼즈를 좀 매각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이 회사는 차입금이 많다. 그래서 이자 부담도 많다. 고금리 시대는 불리하다. 이것도 염두에 둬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기업으로 보면 좀 거친 기업이라 그럴까요? 브라질 법인도 신경 쓰이고 차입금도 많고, 네, 이런 측면은 좀 긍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이런 부정적인 부분도 있다. 그래서 네, 이자 부담이 많이 나가죠.
이네 막 연에 200억씩 나가죠. 그 다음에 경영 태도도 그래요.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 네, 2023년에도 있었어요. 2020년에는 뭐 코로나 때문에 그렇다 이럴 수 있는데요. 2023년은 황당하죠. 이게 다 브라질 이런 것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건 제가 이게 반복된다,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딱 말씀드린 브라질 법인 지원, 이것도 계속 매년 출자하고 그리고 상각하고 그 짓을 몇 년째 반복하고 있어요. 미국도 그랬었는데요. 미국 법인도 그랬는데 요즘 미국 법인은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잘 키운 하나머티리얼즈란 알토란 같은 자식이 효자 노릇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이런 거 다 브라질 법인들, 베트남 법인이 이제 뭐 개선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지금 매출 성장이 굉장히 이런 그런 장점이나, 증권사는 뭐 올해 한 1,100억 정도 영업이익이 나지 않겠느냐 한데 글쎄요. 이거는 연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래서 제 투자 의견은 그냥 시황에 따른 매매다. 저는 그렇게 이 회사를 매력적으로 안 보는데, 대신에 이건 제 생각이고요. 증권사들은 이 종목을 최근에 탑픽 최우선으로 추천하면서 요즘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매매는 단기로 빠르게 해야 되겠죠. 증권사 탑픽으로 추천하더라도 너무 믿지 말고 좀 올랐다. 지금 근데 이제 시총이 한 1조 됐나요? 하나마이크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그 주가를 보실 때 뭐 PER이나 이런 지표도 보시지만 시가총액을 보세요. 네, 하나마이크론 지금 시가총 9,800 1조네요. 총 1조는 만만치 않습니다. 저는 뭐 지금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네요. 이상 핫 종목이었습니다.